자, 1월 13일 수요일 시장 마감했는데 내일 14일 목요일은 옵션 만기일입니다. 만기일 시장 원칙에 대해서 항상 말씀드리지만 마음에 드는 거 오전에 거래한 다음에 오후장은 진짜로 확실한 기회라 판단이 되는 매매만 하셔야 되며, 하나라도 마음에 안 드는 게 있다면 매매를 하지 말고 다른 활동하면서 쉬는 게 최고입니다. 지금 지수 상황으로 봤을 때 어차피 중요한 자리를 놓고 대응할 것이라서 만기일이 별로 걱정이 되지 않지만, 그래도 오후장에 좀 지루할 수가 있으며 억지로 들어가게 된다면 거래세를 포함해서 1, 2%가 아무렇지 않게 날아갈 수가 있으므로 평소보다 성공 확률이 낮을 수가 있으므로 저는 오후장은 계속 모니터링을 하겠지만 웬만하면 휴식을 취할 생각입니다. 코스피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자리는 어제 설명드린 구간이랑 똑같습니다. 저는 정말 단순하게 이것저것 재료 분석하지 않고 이 코스피 일봉 차트를 일반 종목 3분봉 차트라 생각하고 대응할 생각입니다. 이 캔들과 움직임이 어떻게 돼야지 힘이 몰리고 또 어떻게 돼야지 힘이 빠지는지 그런 자리를 찾기가 지금은 매우 쉽기 때문에 3분봉이라 생각하고 대응할 생각입니다. 당연히 여기서 거래를 잃으면서 하루에 1%라도 아래 꼬리가 없는 음봉으로 마감하게 된다면 차트가 좀 보기 싫어지기 때문에 여기서 아래 꼬리 없는 음봉이 나오지만 않고 그냥 버텨주기만 한다면 시간 좀 지나다가 또 상승이 나올 확률이 높으며, 상승이 나왔을 때 하루에 2, 3%는 요즘에 아무렇지 않게 움직이기 때문에 또 고점 돌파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어째 되었든 간에 어제 저점 3047포인트 정도, 그리고 심리적인 가격인 3000포인트에서는 단기간에 이 가격이 깨진다 하더라도 매수세가 줄을 섰기 때문에 당분간 증시에 대해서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적당히 쉬어가는 자리가 이어진다면 또 마음에 들었던 종목들 이렇게 휴식을 취할 때, 휴식을 취하고 나서 그 뒤에 반응이 제대로 나올 때 접근을 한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쉬어가는 구간이 저는 괜찮다 생각합니다. 지금 코스닥도 정말 쉬운 자리에 있습니다. 어제 그리고 그제 잘 버텨주고 나서 어차피 이것도 심리적인 가격이 1000포인트일 텐데 1000포인트와 거리가 매우 가깝습니다. 이걸 뚫어준 다음에 코스피와 똑같이 기준가가 1000포인트가 되겠지만 뭐 어쨌든 거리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하루 이틀 뭐 며칠 지나다가 여기서 빠지지 않게 된다면은 또 순간적으로 2% 3%가 아무렇지 않게 올라가면서 시원하게 뚫어줄 수가 있습니다. 둘 다 추세가 아직까지 괜찮은 상태이기 때문에 지수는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뭐 수급은 항상 기관 투자자 매도, 외국인의 적극적인 매수가 아직 들어오지 않지만 지금 상황으로 봤을 때 만기일도 크게 걱정은 되지 않습니다. 제가 단타인 것도 있지만 어차피 확실한 자리에서만 매매를 하고 쉬어가는 종목들이 그 다음 상승이 나올 거면은 그대로 반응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반응이 나오는 초기만 잘 들어간다면 제가 단타라 하더라도 그 초기에 잡아서 스윙 투자 이상으로 대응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쉬어가는 것은 정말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단타로서 요즘 시장 참 재미있습니다. 매일 변동이 활발한 종목들이 번갈아 가면서 나오기 때문에 매매가 많을 수밖에 없는데 매매가 많다 보니 실수도 하게 되며 또 수익도 나게 되고 기분이 롤러코스터처럼 변합니다. 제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냐면 어제 2천만 원을 수익을 받든 뭐 그 전에 수익금이 얼마든 손실금이 얼마든 그 전날까지 수익 손실은 전부 다 있습니다. 매일매일 오늘이 처음이라 생각하고 그 전날에 1,000만 원을 벌었어도 오늘 100만 원 잃으면 기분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제가 손실이 발생하면 무표정인데 또 수익이 조금이라도 발생하면 싱글벙글 표정에서 표시가 나서 요즘 기분이 왔다 갔다 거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좀 휘청거렸다가 오후장에 기다렸던 매매를 성공하게 되어서 한 방에 수익으로 되돌리며 마감을 했습니다. 오전에 SK나 여러가지 종목에서 매매를 하다가 반응이 시원치 않게 나와가지고 그 거래세와 1%만 손절을 했음에도 350만원 정도 손실까지 갔다가 매매를 안하고 쉬고 있었는데 오후장에 현대차에서 기회가 와서 여기서 한 방에 복구를 하게 되었습니다. 마이너스 350만원까지 갔다가 운이 좋게 현대차에서 기회가 와서 플러스 250 정도로 마감을 했습니다. 급할 필요가 없는 게 제가 350만원까지 손해를 봤다가 다른 종목에서 잠깐 단타 치고 나서 60만원 정도 복구하면서 280만원 정도까지 손실을 줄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기회가 안 온다면 뭐 시간의 거래에서라도 만회를 하거나 이대로 마감을 하려 했는데 마지막에 현대차에서, 그리고 이거는 거래대금이 많이 발생했기 때문에 다른 모니터에 계속 띄워놓고 있어서 시세가 처음 발생할 때 또 차트가 예쁘게 나올 때 바로 알아챌 수가 있습니다. 단타를 하면서 가장 위험한 것은 좀 큰 손해를 봤다고 그 손해를 조금이라도 줄이려다가 무리해서 매매를 하게 된다면, 기회가 아닌데도 계획적인 매매가 아닌데도 매매를 하게 된다면 그 손실이 점점 커지면서 복구를 하기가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항상 단타는 항상 손실을 각오하고 그 손실을 복구하는 싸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라고 아무리 아무 종목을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매매하는 게 아니라 보고 있던 종목이 단단한지 안 빠지는지 거래량이 붙는지 반응이 오는지 계속 기다렸다가 제가 원하는 자리에서만 들어가며 만약에 그 자리를 놓칠 경우에 절대 무리해서 추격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기회만 노리고 필요한 매매만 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나에게 완벽한 조건에서 매매를 한다 하더라도 무조건 돈을 벌 순 없습니다. 그런 완벽한 조건에서 매매를 해도 손실이 나는 시장인데 그 기다리는 시간이 싫어서 어떻게든 매매 건수를 만들겠다고 억지로 매매를 이어나가다가 손실만 더 키울 수 있으니까 매일 처음처럼이라 생각하시고 마인드 잘 잡으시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에게 하루에 몇 번씩 매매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요즘 시장이 좋아서인지 예전보다 2배, 3배 정도 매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종목수로 따지면 하루에 1개에서 5개 정도였던 것 같은데 요즘엔 하루에 10개 이상은 매매를 하는 것 같습니다. 10개에서 많게는 20개까지. 오늘만 하더라도 15개 종목을 매매했습니다. 또 그 15개 종목 중에 차트가 예쁘면 계속 재진입을 하기 때문에 한 종목에서 여러 번 단타를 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자, 오늘 제가 오전에 공략했던 게 SK입니다. 항상 빠지지 않고서 다시 고점과 거리가 가까워질 때, 반응이 나올 때, 시초가 보시면 4%의 형성이 되어서 시초가를 지키면서 오전에 움직였기 때문에 당연히 들어갔습니다. 빠르게 수익 내고서 또다시 상승하는 타이밍에 10분 넘어서 이쯤에 들어갔을 텐데 여기서 비중 조절을 좀 무리하게 해서 수익금 전부 다 날리고 손해를 크게 입었습니다. 요즘에 대형주들 매매도 정말 재미있는 게 비중을 좀 크게 들어가기 때문에 수수료 세금이 거의 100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한번 실패하면은 최소 100만 원에서 한 호가 두 호가만 내려가도 2, 300만 원이 순식간에 날아갑니다. 대신에 이 자리를 정확하게 파악해서 오늘 현대차처럼 매매에 성공한다면 한 번 성공당 적게는 500, 많게는 1000, 1500, 2000까지 그렇게 수익이 나는 엄청난 시장입니다. 그만큼 대형주의 변동성이 활발하기 때문에 요즘 대형주 쪽에서 좀 큰 금액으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SK 이거 기다렸다가 나중에 또 몇 번씩 찔러봤습니다. 그 뒤에는 큰 금액으로 찔러보진 않았는데 황금선 이거 회복해주고 올라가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본전 손절한다고 이것 때문에 손실을 입었으며 뭐 중간에 대한항공, 빅히트 이런 여러가지 종목에서 반응이 나왔지만 대한항공 같은 경우에는 위로 매물대가 제가 보고 있던 가격이 이쯤부터인데 딱 여기까지만 보더라도 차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떨어지지 않고서 고점 돌파하는 모양, 거래량이랑 이 매물대만 괜찮았으면 여기서 당연히 접근을 해야 되는데 위로 이때가 30,500원쯤인가 여기 물량이 매도가 한 10만 주 정도 쌓여 있었습니다. 10만 주 다른 호가에도 가득 쌓여 있었는데 결국에 31,000원까지 올랐습니다. 저는 자신이 없어서 들어가지 못했으며 항상 빠지지 않고서 이런 예쁜 차트에서 매매를 해야지 내가 원하는 반응을 끌어올 확률이 높습니다. 황금선 그리고 차트 SK에서 매매를 하고 또 다른 모니터로 지켜보던 라닉스도 매매를 했습니다. 이거 장초반부터 시초가 위로 활발하게 움직이길래 중간중간에 매매를 했습니다. 근데 중간에 버티기 힘든 캔들이 좀 나와서 정말 짧게만 치고 빠졌습니다. 그리고 호가창 장난질도 나오는 것 같아서 반응이 나오는 자리 그냥 빠지지 않고서 고점 뚫어주는 자리마다 1%만 떼고 빠졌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그 뒤에 빅히트, 백광산업, 그리고 오늘 아침에 삼성전기, 이것도 제가 예전에 설명을 드렸던 종목 중 하나인데 작은 양봉이 모여가지고 큰 양봉을 만드는 게 대형주입니다. 요즘 대형주들이 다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신고가를 유지해주면서 아직까지 시세가 나오지 않은 것들, 그런 종목들은 번갈아 가면서 오르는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양봉을 맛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저는 보유자가 아니라서 맛보지는 못했지만 작은 양봉이 모여서 큰 양봉을 만들기 때문에 이런 차트는 참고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은 지금 중요한 자리에 있는 게 맞지만 오늘 오후 6시에 임상 결과 발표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 재료로 인해서 매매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관망만 하고 있습니다. 결과가 좋게 나왔으면 좋겠으며 그냥 반응이 나올 때만 매매하는 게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오늘 거래대금 상위 보시면은 그렇게 활발한 종목들은 없었습니다. 현대차가 좀 쉬어갔으며 장중에 기관이 좀 들어오나 싶더니 최종 수급이 기관의 매도로 잡혔습니다.
그리고 상위에 기아차, 삼성전기, 네이버. 요즘에 또 계속 보고 있는 게 네이버랑 카카오인데 카카오는 조정이 거의 없습니다. 제발 좀 이때처럼 아래꼬리 달게 제발 좀 빠지라 기다리고 있는데 조정이 나오지 않습니다. 어쨌든 중요한 자리가 그전 고점인 42만원 정도인데 거리가 꽤나 멀어졌습니다. 주가가 올라간 상태에서 쉽게 빠지지도 않고 있으며 빠진다 하더라도 순간적으로 급등을 시키기 때문에 작정하고 이 종목에 집중을 하거나 미리 매수를 걸어 놓는 게 아니라면 저점에서 체결시키기가 상당히 어려웠습니다. 며칠 동안 반복이 되고 있는데 어째 되었든 간에 이 고점을 유지해주게 된다면 나중에 50만원 호가도 볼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LG화학은 딱 100만원. 종목들이 오늘 쉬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며 쉬어갔다가 확실하게 상승으로 방향이 결정될 때 그때 적극적으로 진입할 생각입니다. 쉬었다가 방향이 결정될 때 초기에 잡아서 저도 스윙 투자 이상으로 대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박셀바이오가 끝까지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여태껏 급등주들의 결과는 거의 대부분 비슷합니다. 특히나 초대형주가 아닌 이상은 여태껏 좀 유명했던 종목들 다 보시면은 흐름이 거의 다 비슷합니다. 고점을 유지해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고 대부분 고점에서 수십 퍼센트 정도 떨어지는데 박셀바이오도 꽤나 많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거를 매매할 생각은 없으며 혹시나 이 종목도 신풍제약처럼 제가 신풍제약 이 구간에서 매매하지 않았고 그 뒤에 시간이 지나가지고 진정되면서 황금선 회복해 줄 때, 그 뒤에도 황금선 회복해 줄 때, 진정이 좀 오랜 시간 동안 된 다음에 주가가 빠지지 않고 황금선을 뚫어줄 때가 그때가 타이밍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은 떨어지고 있지만 혹시나 이런 그림이 나오면서 주가가 안정이 된다면 그때 재상승이 나올 때 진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재상승이 나오지 않고 계속 황금선 위에서 주가가 내려간다면 당연히 매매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유니크란 종목에서 제대로 당했습니다. 제가 주의사항을 말씀드리자면 유니크가 오전장에 거래대금 코스닥에서 1위였는데 한 거래대금이 1,100억 정도? 그쯤 거래될 때 유니크가 1위였습니다. 유니크가 1위일 때 이게 가격이 11,000원 정도였는데 제대로 당했습니다. 가끔씩 볼 수 있는 캔들인데 올리는 척하다가 그대로 장대 음봉이 나오면은 그 종목은 끝일 확률이 높습니다. 저는 장대 음봉으로 이 3분봉이 끝나자마자 뒤도 안 돌아보고 바로 손절했습니다.
이런 종목의 특징이 무엇이냐면 일부러 고점 뚫어주는 척하다가 그 다음 3분봉 캔들이 이런 식으로 마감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의 특징은 장중에 호가창은 굉장히 요란한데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시가총액이 그렇게 큰 것도 아니고 누가 보면 이때 호가창이 한 호가당 거의 5만 주씩 쌓여 있었는데 시가총액이 2조 원짜리도 아니고 치고 올라갈 자리에서 쉽게 올라가지 못합니다. 호가창 요란하고 계속 고점을 유지해 주는데 빨리 치고 올라가지 못하는 종목은 이상하게 생각하시고 경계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이게 바로 치고 올라가서 VI까지 걸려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이상하게 한 호가 올라가기도 힘든 게 의심을 했지만 이거 보고서 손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타 치면서 이런 종목들 만나면 가끔씩 큰 손실을 입기 때문에 치고 올라갈 자리에서 그 치고 올라가는 속도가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느리거나 만족스럽지 못한다면 그냥 매도를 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 그럼 내일 옵션 만기일 잘 대응하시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